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있는 거니? 살아 움직이는 혐오라니. 쿠키 재료와 똑같은 성분이야. 이런 생명은 처음 봐. 이곳에 대한 책을 그렇게나 많이 찾아 읽었는데도 발을 내디딜 때마다 놀랍구나. 비스트 이스트 대륙은 정말 쿠키 탄생의 비밀을 품고 있는 곳이 분명해. 여기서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어. 쿠키의 탄생의 비밀을.
어둠으로 사라져라!
바다의 힘을. 이게 나의
모조리 날려주마. 어둠으로 사라져라!
방금 뭐지? 다 같이 꿈이라도 꾼 건가?
분명 세인트릴리 쿠키였어.
방금 그건 과거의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
과거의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이라고?
이 자유의 빛 조각이 세인트릴리 쿠키의 일부를 담고 있는 게 분명해요. 설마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워달라고 날 부르던 목소리가 이 조각의 목소리?
또 어둠 마녀 쿠키가 세인트릴리 쿠키의 흔적을 뿌려둔 거 아니야?
맞아. 예전에도 어둠마녀 쿠키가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 조각으로 우리를 유인해서 자기 봉인을 풀었어.
어쩐지 비스트 이스트 대륙으로 오라고 할 때부터 수상했어.
만약 그렇다면 어둠마녀 쿠키의 계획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 셈이 돼요. 어둠마녀 쿠키의 계획의 단서가 될 수 있으니 자유의 빛 조각은 챙겨가는 게 좋겠어요. 진짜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 조각이라면 더더욱 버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요.
당신들 덕분이에요.